안녕하세요. 누리다육입니다. 또 어 제가 다육이도 소개하고 화분도 또 소개를 해봅니다. 어, 화분이 또 의외로 어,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서, 그리고 필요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분을 영상을 올리면 제법 잘 나가요, <laughs> 여러분. 그래서 또 신이 나서 오늘 또 이렇게 준비한 화분을 올려봅니다. 어, 공방분 위주로 하는데요. 오늘은 또 중고분도 몇 점 넣어봤습니다. 원하는 화분 있으시면 자, 번호로 찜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고급스러운 이월분이 있습니다. 한 분이 이렇게 삼 종으로 가져가는 것도 어, 세트 개념으로 너무 고급스러운 거를 디피를 했었을 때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 아이들이 팔만 원씩 나가는 고급 이월분을 너무너무 세트로 삼 종을 하니까 너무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사이즈도 제일 기본 사이즈입니다. 자, 십이 센티미터에 십일 센티미터짜리 이월분을 자, 팔십이 번도 가격을 칠만 원, 팔십일 번도 가격을 칠만 원, 팔십삼 번도 가격을 칠만 원씩 드리는데요. 자, 제가 자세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요런 느낌입니다. 자, 보시면은 어, 자, 이게 고급스러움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요렇게 자, 디테일하게 멋진 이월분을 자, 보시면은 요런 느낌이 팔십이 번 칠만 원이고요. 자, 팔십일 번 보겠습니다. 팔십일 번 너무너무 고급스럽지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그림이 아니에요. 정말 이렇게 조각으로 전부 판 고로 어, 양각 기법이거든요. 자, 요 아이도 가격을 칠만 원에 팔십일 번을 드려보고요. 자, 팔십삼 번 가겠습니다. 팔십삼 번도요. 가격은 칠만 원에 가보겠습니다. 팔십삼 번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삼 종으로 데려간 거를 강추드리겠습니다. 팔십삼 번이었고요. 자, 팔십사 번 가보겠습니다. 자, 팔십사 번은요, 요렇게 삼 종입니다. 일 올려주셔도 돼요. 자, 요렇게 삼 종으로 가는데요. 제가 갑자기 요 아이들 어, 어느 공방분인지 생각이 안 납니다. 미치겠어요. 그런데 하나에 제가 알기로는 만 사천 원으로, 만 오천 원인가 만 사천 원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전부 깨끗합니다. 거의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근데 요 아이를 어, 십일 점 오 센티미터에 십짜리를 자, 팔십사 번 삼 종에 이만 원 가겠습니다. 자, 요런 사이즈 좋은 십일 점 오 센티미터에 십 센티미터짜리 중고분 설거지 잘해서 깨끗합니다. 색깔도 정말 은은한 색깔이고 파란색은 어떤 다육이를 식재를 해도 너무 예쁘죠. 자, 요 아이를 팔십사 번 어, 삼 종에 이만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팔십사 번이었습니다. 팔십사 번. 잠시만요.
자, 그리고요, 팔십오 번 가보겠습니다. 자, 팔십오 번은 호프 공방분인데요. 요 아이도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가 좋은데 요 아이도 십이에 십이 센티미터 호프 공방분을 팔십오 번 오만 칠천 원, 팔십육 번 오만 칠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어, 아마 호프 공방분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 제가 정말 가격 저렴이 저렴이 드린다는 것만 알고 계세요. 사이즈 대비 요런 공방분을 오만 칠천 원에 어디서 살 수 있어요? 누리에서만 살 수 있습니다. 자, 팔십오 번과 팔십육 번 강추 드리겠습니다. 강추. 자, 요 아이가 팔십오 번 요런 느낌인데요. 요 아이도 그림이 전부 아니고요. 전부 조각으로 그만큼 어 뭐지? 저거 그 저거 수작업으로 정말 한 땀 한 땀 정성이 가득 들어가 있는 그런 화분이거든요. 자, 그림은 훨씬 더, 어, 요런 양각 기법이 훨씬 더 가격이, 어, 비쌉니다. 그런데 요런 십이 센티미터에 십이 센티미터를 오만 칠천 원에 가보겠습니다. 팔십오 번과 팔십육 번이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팔십칠 번 가겠습니다. 팔십칠 번은 자, 딱 하나인데요. 어, 사용감이 있는 스피아분인데 깔끔합니다. 옛날 거예요. 옛날 거 스피아분인데 너무너무 옛날 게 더 고급스럽지 않아요? 정말 그쵸? 자, 옛날 스피아분입니다. 그런데 너무너무 고급스러워요. 구에 십 센티미터짜리 스피아분, 사용감이 있는 스피아분을 자, 요 아이를 가격을 팔십칠 번 삼만 오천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팔십칠 번이었습니다. 팔십칠 번. 그리고요, 자, 팔십팔 번은요, 호프 공방분인데 인기가 진짜 많습니다. 인기가 너무너무 많아요. 요거 이제 마지막, 이제는 제가 요 아이를 드릴 수가 없어. 이제 재고가 없어요. 안타깝습니다. 요 아이 인기가 너무 많았는데, 어, 이제 드릴 수가 없습니다. 자, 요 아이 사이즈는 십이에 십일 점 오 센티미터인데 이런 좋은 아이를 제가 삼만 사천 원에 드렸어요. 자, 요 아이 보십시오. 어머머. 자, 요 아이 팔십팔 번, 팔십구 번, 구십 번 요렇게 세 개 있습니다. 있을 때 데려가십시오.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에 십일 점 오 센티미터인데 느낌 한번 보십시오. 요런 느낌을 가격을요 삼만 사천 원에 드렸어요. 새 화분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는 어, 더 이상 물건이 나오지를 않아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는 구십 번 가격은 자 보시면 요런 느낌이고요. 가격은 삼만 사천 원이고요. 자, 팔십구 번도 가보겠습니다. 팔십구 번도 자, 요런 아이를, 그리고 유화기 전혀 바르지 않는 그런 아이예요. 자, 팔십구 번도 가격은요 삼만 사천 원에 가보고요. 자, 팔십팔 번 가겠습니다. 팔십팔 번도요. 자, 요렇게 한번 볼게요. 요 아이도 가격은 삼만 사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호프 공방분 요 아이 팔십팔 번을 가격을 삼만 사천 원에 팔십팔 번 드려보겠습니다. 팔십팔 번이었고요. 자, 팔십, 아, 구십일 번을 했고, 자, 구십일 번, 구십이 번, 구십삼 번 가겠습니다. 제가요, 이 오드리 화분은 너무너무 저렴이 팔았던 걸 이제서 알았답니다. 다른 사람들은 중고분을 판매를 육만 원에 했던 거예요. 육만 원. 근데 저는 어쩐지 돈이 삼천 원밖에 안 남는 거야, 여러분. 이상하다 이상했더니 알고 봤더니 중고분을 다들 육만 원을 받았더라고. 중고분을 여러분. 제가 이 오드리 화분 팔고 손해가 너무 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 가격으로 드려보겠습니다. 칠만 오천 원짜리 오드리 화분은 진짜 저는 택배비도 안 남았었다니까. 어쩐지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어요. 그랬더니 어, 다른 사람들은 중고분을 팔았더라고. 중고분을 고가격에 판매를 했었더라고요. 자, 이 오드리 화분, 자, 요렇게 삼 종 데려가면 라인 자체도 너무 멋있고, 자, 보십시오. 라인 자체도 너무 예쁜데 요 아이 구에 십일 센티미터짜리 칠만 오천 원짜리 오드리 화분을 여러분 구십일 번, 구십이 번, 구십삼 번 가격을 육만 오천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구십일 번, 구십이 번. 자, 강추드려요. 새 화분입니다. 이번 신상이었고요. 가격은 육만 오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구십일 번과 구십이 번, 구십삼 번입니다. 그 다음에 구십사 번, 구십오 번 올라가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쟁이분 큰 사이즈, 대형 사이즈인데요. 제가 요렇게 한번 세트 데려가 보시라고 한번 맞춰봤습니다. 자, 이런 커다란 쟁이분은 십사 센티미터에 십사 센티미터, 하나도 십사 센티미터에 십사 센티미터짜리 큰 사이즈 쟁이분을 육만 삼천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요거는요, 사이즈가 크고 롱이기 때문에 에오니엄을 식재를 해도 예쁘고, 뭐 수연을 심어도 예쁘고, 뭐 파피스 로즈를 심어도 되고, 막 어떤 다육이를 식재를 해도 정말 퍼펙트하고요. 아래가 톤이 다운됐기 때문에 블루색이기 때문에 진짜 어떤 다육이를 어, 해놔도요, 여러분 손색이 없습니다. 요거 들어갈까? 어, 어, 오케이.
자, 요거 들어갈까요? 자, 이거 보십시오. 너무너무 멋있죠? 제가 진짜 뭐 준비되어 있는 것도 아니야. 그냥 꽂아놔 봤어. 근데 어떻습니까? 느낌이 기가 막히게 예쁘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사이즈도 좋습니다. 이렇게 어, 베란다에서 키우기도 좋고 요런 사이즈를 여러분 육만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요 웨딩드레스 사고 싶으시면 제가 파격가로 삼만 오천 원 드릴게. 주문 주세요. <laughs> 웨딩드레스. 자, 삼만 오천 원이고 요거랑 같이 사셔도 찰떡궁합이다 여러분. 자, 구십사 번 육만 삼천 원, 구십오 번도 육만 삼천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쟁이분 큰 사이즈였습니다. 자, 그리고요 구십육 번 가겠습니다. 구십육 번은 자, 피어나 공방 화분인데요. 자, 피어나 하면은 명품인 거 다 아시죠? 제가 요거 자, 보실래요? 십오만 원에 판매되는 이건 정해져 있는 금액이에요. 자, 그렇지만 요 아이를 제가 어, 마진 거의 없이 택배비만 받고 제가 요 아이를 자, 십사만 원에 피어나 공방 화분을 드려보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구 센티미터에 십이 센티미터 피어나 공방 화분을 구십육 번 가격을 십사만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구십육 번 피어나 공방 화분을 가격을 십사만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구십육 번이었습니다. 구십육 번. 자, 구십칠 번 가겠습니다. 구십칠 번은 오드리 화분인데요. 자, 이 종 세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볍습니다. 가벼워요. 이런 자, 어, 사만 구천 원짜리 오드리 화분을 딱 두 개만 구십칠 번, 구십팔 번 가격을 사만 원씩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구십칠 번도 가격은 사만 원 드리고요. 구십팔 번도 가격을 사만 원씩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구십칠 번과 구십팔 번 오드리 화분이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구십구 번, 어머, 어머, 어머. 자, 구십구 번, 백 번. 자, 더블로 화분인데요. 자, 사이즈도 좋고, 이게, 자, 톤 다운이 돼서 한층 더 고급스럽죠. 그리고 입구 사이즈가 여러분 십이 센티미터나 됩니다. 십이 센티미터짜리 더블로 화분을요, 육만 삼천 원짜리 더블로 화분을 십이에 십이 센티미터짜리인데, 요런 고급스러운, 자, 요 아이를, 어, 블루색, 약간 진한 블루색이라 한층 더 고급스럽죠. 요랬을 때 다육이를 식재하면 군생을 심어도 예쁜, 어, 더블루인데, 가볍고 속은요 거의 유화기 전혀 바르지 않은 매트함이에요. 자, 이런 고급스러운 더블 화분을 십이에 십이 센티미터짜리를 오만 원씩 드려보겠습니다. 완전 좋죠 여러분.
자, 육만 삼천 원짜리를 구십구 번 가격을 오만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구십구 번, 백 번이었습니다. 자, 요거 가겠습니다. 엄청 귀여워요. 자, 정스 육십 원인데요. 정스 육십 원. 자, 이거는요, 원래, 어, 예쁘장하게 생긴 아이들이 원래 인기가 더 없는 법이에요. 못생기고 요상하고 요런 그림이 오히려 인기가 많은데요. 저는 그래도 육십 원 중에서 나름 예쁜 아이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요 아이 백일 번, 백이 번, 백삼 번, 백사 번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요 아이를, 어, 사이즈가 칠에 칠 센티미터짜리입니다. 요 아이를 만 사천 원씩 드려볼 테니까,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여성상 주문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요렇게 한번 보세요. 다 이쁘잖아요. 다 뭐 이뻐. 그리고 육십 원 중에서도 그림도 제일 예쁘게 그려져 있는데 가격도 제일 착합니다. 자, 백일 번, 백이 번, 백삼 번, 백사 번, 어, 정스분을 가격을 개당 만 사천 원씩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육, 정스분 육십 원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것도요, 이 화분, 이 화분은 정말 고급 화분입니다. 이 가격에 살 수 없는 가격이야. 이 가격에 살 수 없는데 이제 더 이상 요, 요 공방에, 어, 요 공방에 들어오지 않는, 아니야, 저 에픽 간식 줘야 되겠다. 자, 요 아이는, 어, 더 이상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그리고 예전에는 이게 진짜 십몇만 원 했어요, 여러분. 진짜. 그랬는데 이 큰 사이즈 십에 십일 센티미터짜리 은꽃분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거야. 자, 요런 큰 사이즈를 팔만 팔천 원짜리 은꽃분을, 자, 전부 여기 수작업 보십시오. 이러니 가격이, 어, 안 나가겠어요. 자, 사이즈 너무 좋지요. 자, 이런 은꽃분을 십에 십일 센티미터짜리를 팔만 팔천 원짜리를 칠만 삼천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은꽃분 가격은 칠만 삼천 원에 백오 번, 백육 번 드려보겠습니다. 은꽃분이었습니다. 은꽃분. 자, 백칠 번 가겠습니다. 자, 요 아이는 사용감이 살짝 있기는 해요. 그런데요, 완전히 깨끗해요. 거의 뭐 사용감이 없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 대형 사이즈 선이분은, 어, 십사에 십삼 센티미터짜리입니다. 요거 세트의 가격을 이만 사천 원에 드려볼게요. 하나에 만 이천 원씩 드려보겠습니다. 자, 선이분 대형분을 백칠 번 가격은 세트에 이만 사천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백칠 번이었습니다. 백칠 번. 자, 백팔 번 가겠습니다.
자, 백팔 번은요 더블루인데 와, 고급스럽다. 진짜 고급스럽죠. 보십시오. 너무너무 고급스러운데 이 더블루 화분을요 팔만 오천 원짜리를 칠만 이천 원에 딱 하나 한 분께 드려보겠습니다. 더블루분 백팔 번 팔 점 오 센티미터에 십이 센티미터짜리 더블루 화분을 가격을 칠만 이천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자, 백팔 번이었습니다. 백팔 번. 자, 백구 번 가겠습니다. 백구 번은 공주분인데 너무 귀엽죠? 음, 너무 귀엽죠? 자, 요 아이들을 보시면은, 자, 어때요? 이 롱분인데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자, 이런 데다가, 어, 그 뭐죠? 여러분, 에오니엄 식재를 해두고 있고, 진짜 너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어, 어린아이인데, 자, 여기 십일 점 오 센티미터의 높이가 십팔 센티미터짜리인데, 요 아이, 자, 할인해서 십이만 원짜리를 십만 원에 공주분을 드려보겠습니다. 백구 번 공주분을, 롱분을 십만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백구 번, 자, 백구 번이었습니다. 자, 백구 번 가격은 십만 원 드려보겠습니다. 백구 번입니다. 십 번 가겠습니다. 자, 쟁이분이 이번에 가볍고 그리고 디테일하게 정말 잘 나왔고요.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가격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어, 사각형인데요. 자, 십육 점 오 센티미터에 십이 센티미터인데 정말 가볍고 디테일하게 요렇게 그림이 아닌, 그리고 여기 뒤 옆에까지 보십시오. 요런 멋진 아이를 브라운색이고요. 가격을 백십 번 십육 점 오 센티미터에 높이 십이 센티미터짜리 쟁이분을 삼만 오천 원에 드려보고 있습니다. 백십 번이었습니다. 백십 번. 자, 백십일 번 가겠습니다. 백십일 번과 백십이 번 같이 제가 나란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유는 이렇게 세트로 데려갔을 때 느낌 한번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나란히 한번 세트를 맞춰봤습니다. 백십일 번과 백십이 번 사이즈도 좋죠. 가격 더 좋습니다. 십삼 센티미터에 십일 센티미터, 그리고요 십이 센티미터에 십이 센티미터짜리인데 요 아이들을 각각 삼만 오천 원씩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큰 사이즈를 세트에 칠만 원에 데려갈 수 있는 찬스입니다. 백십일 번과 백십이 번 이렇게 데려가도 세트 느낌 아주 좋죠. 자, 요렇게 다리까지 요렇게 어, 코사지가 붙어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를 백십일 번, 백십이 번 세트에 칠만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백십이 번과 백십일 번이었고요. 자, 백십삼 번은요. 와우, 음, 사이즈가 너무 커서 여러분 두 개가 안 들어가. 두 개가 안 들어가는데 요것도 제가 한번 느낌을 살려봤습니다. 전부 골로 요렇게 해서 가격이 좀 더 나가는 아이들이야. 진짜 하나하나 정성이 안 들인 작품이라고, 작품 같죠. 자, 요런 아이를 여러분 삼만 팔천 원에 드려요. 정말 요거 약간 하늘, 그러니까 블루색에 그리고 브라운색이 같이 겸비되어 있는데요. 자, 백십삼 번과 백십사 번 십오 센티미터에 십일 센티미터, 백십삼 번은요, 백십사 번은요 십사 센티미터에 십일 센티미터짜리인데 요렇게 큰 사이즈, 여러분 봐봐. 이 사이즈가 두 개가 안 들어가. 이 사이즈가 지금 이십구 센티미터짜리인데 두 개가 안 들어가요. 그쵸? 이렇게 큰 사이즈를 삼만 팔천 원에 어, 최저가로 드리고 있습니다. 백십삼 번과 백십사 번 세트 강추드리겠습니다. 자, 백십오 번 가겠습니다. 자, 백십오 번과 백십육 번도 제가 세트 느낌으로 한번 묶어봤는데, 자, 요 아이도 요렇게 한번 가겠습니다. 머리를 쓰세요, 사장님. 네, 머리 제가 안 들어간다고 안 한대. 제가 그래서 우리 주아쌤한테 머리를 쓰라 했더니 쓰기 싫대요. <laughs> 자, 요거 가겠습니다. 백십오 번과 백십육 번, 이거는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구매를 하셔도 되는데요. 나름 몇백 개 중에서 제가 지금 몇백 개가 아니네. 한 백오십 개? 한 백팔십 개 정도 제가 있는데요. 쟁이분을 요거 느낌 한번 보시라고. 요렇게 느낌 놓았을 때 느낌 한번 보시라고요. 대형분들은 이렇게 보면은, 자, 요렇게 보십시오. 대형분 놓았을 때, 진열했을 때 느낌을 보시라고 제가 되도록이면 이렇게 나란히 놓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롱분하고 넓은 분인데요. 오, 너무 예뻐요, 여러분. 가격도 너무 좋아. 십오 센티미터에 십오 센티미터 쟁이분을 육만 원에 드리고요. 자, 요 아이는 십칠 점 오 센티미터에 십삼 센티미터짜리인데 육만 원 드려요. 이거 너무 아까워. 육만 원 말도 안 돼요, 여러분. 그쵸? 자, 원래는 칠만 이천 원짜리야. 칠만 이천 원. 근데 제가 육만 원. 제 거 아니거든. 자, 이, 이렇게 좋은 쟁이분 큰 사이즈를, 자, 보십시오. 어, 요렇게 멋있는 쟁이분을 백십오 번, 백십육 번 각각 육만 원씩 드려봤습니다. 쟁이분이었습니다. 그리고요, 또 큰 사이즈. 어, 저번 주에 제가 한번 엊그저께 방송을 했는데 인기가 너무 많았어요, 여러분. 큰 사이즈를 좋아하시는 분이 너무 많아. 자, 이거 볼게요. 이것도 제가 큰 사이즈 같이 가시라고 이렇게 한번 어, 디피를 해봤습니다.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이게 돌림판에 들어가지는 않는데요. 자, 이 옴꽃도 이렇게 진짜 디테일하게 이거 보세요. 전부. 자, 그쵸? 자, 요렇게 큰 사이즈를 정말 사이즈 좋아요. 그런데 백십칠 번 쟁이분 십칠에 십오 센티미터짜리를 육만 팔천 원에 드리고요. 백십팔 번도 요것도 이 가격이 안 나오는 가격이야. 십칠 센티미터에 십사 센티미터짜리인데 육만 팔천 원에 드려보겠습니다. 자, 백십칠 번과 백십팔 번. 자, 요렇게 세트로 가져가셔도 손색이 없습니다. 롱분과 자, 넓은 분인데요. 둘 다 사이즈 대비 가격이 너무 저렴하지 않습니까? 육만 팔천 원씩 백십칠 번, 백십팔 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 세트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들도 이 세트 놓치지 마십시오. 백십칠 번과 백십팔 번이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음, 백십구 번과 자, 백이십 번도 뭐, 자, 이 아이는 너무 아까운 아이들이라 제가 자, 꽃은 틀리지만은 요렇게 세트 묶어봤어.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 잔잔한 꽃, 저는 확실히 잔잔한 꽃을 좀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어, 자기가 큰 꽃을 좋아하시는 분, 잔잔한 꽃을 좋아하시는 분, 이렇게, 어, 다들 호불호가 있는데요. 저는 요런 잔잔한 꽃을 제가 좋아해. 근데 중요한 건 사이즈는 너무 좋아요, 여러분. 십오 센티미터에 십오 센티미터고 백십구 번은 십오 센티미터에 십칠 센티미터짜리입니다. 자, 가격도 좋습니다. 가격을 육만 삼천 원씩 드려보겠습니다. 백이십 번과 백십구 번 가격을 육만 삼천 원씩 드려보겠습니다. 자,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요. 어, 이거 꼭 깨졌다. 어. 음, 이거는 뭐 말해야겠네. 음, 사진 찍어놔야겠다. 자, 자, 요 아이는, 자, 보시면은, 어, 자, 백이십일 번. 자, 백이십일 번. 어, 롱분 사이즈인데요. 십팔 센티미터에 이십사 센티미터짜리 공방 롱분을요. 자, 오늘 요런 아이 가격 너무 잘 났습니다. 요런 아이를 가격을요, 삼만 원에 백이십일 번. 자, 십팔에 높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짜리인데 요 아이를 가격을 삼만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백이십일 번이었습니다. 자, 백이십이 번. 자, 오늘은 저렴한 분도 소개하고, 어, 자, 공방분도 소개하고, 자, 요 아이는 백이십이 번, 요렇게 이 종 세트로 구에 십 센티미터짜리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좋은 사이즈를 만 이천오백 원. 자, 세트에 이만 오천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누리 짱이죠? 너무 저렴해지죠? 자, 백이십이 번 세트에 이만 오천 원에 들어가 보시길 바랍니다. 백이십이 번이었습니다. 자, 제가 오늘 화분 소개는 여기까지 합니다. 어, 자, 제가 뭐 하루에 많은 양은 아니어도 이렇게 수시로 화분을 또 업데이트 시켜 드리겠습니다. 어, 누리가 이렇게 화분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다육이도 보여드리고, 이렇게 이게 어 솔직히 말하면 시간이 엄청 가요. 시간이 엄청 가고 어 신경 쓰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나라도 나가면 재밌어요. 여러분, 저는 재밌더라고 이게. 어 돈은 두 번째 치고 저는 일이 즐겁습니다. 그리고 화분이 또 제가 어 준비한 아이가 또 시집을 가면은 그 또한 즐겁고, 작은 데서 저는 이렇게 즐거움을 찾아봅니다. 여러분들도 웃을 일 없지만은 어, 작은 거에 행복하시고 또 힐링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준비하는 어, 화분 어, 완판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